예전에 한 재미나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유럽의 한 대학에서 종교학 과목 시험을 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날 기말 시험 문제로 나온 것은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혼인잔치 비유의 영적 종교적 의미를 기술하시오 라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혼인잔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셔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의 영적 종교적 의미를 기술하라고 하는 것이 그날 종교학 과목의 시험 문제였던 것입니다. 모두들 시험지를 받아들고서 나름대로의 답안을 열심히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독 한 학생만이 시험이 끝날 때까지 답은 적지 않고 시험지만 골똘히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시험을 감독하는 감독관이 보다 못해서 그 학생 가까이에 가서 말을 합니다. 학생, 뭐라도 아는 것이 있으면 조금이라도 적어보게 라고 재촉을 합니다. 이었고 시간은 지나가고 이 청년은 시험 시간이 종료되기 직전에 겨우 한 줄을 적어놓고 나갔습니다. 드디어 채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수님은 학생들이 적은 답안지를 가지고 채점을 하는데, 그런데 채점을 하다가 보니 커다란 시험지에 짤막한 한 줄의 글이 적혀있는 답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답지를 들고서 한참을 바라보던 종교학 교수님은 이 학생의 답안지에 A 플러스라고 하는 최고 점수를 주게 됩니다. 과연 이 학생의 답안지에는 어떤 글이 적혀 있었을까요? 그 답안지에는 이런 짤막한 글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졌도다. 이 답안지를 작성한 학생은 훗날 영국을 대표하는 시인이 되었던 릴케였다고 합니다. 물이 자신을 지은 창조주 앞에서 수줍어서 얼굴이 붉어져 버린 것으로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을 그렇게 표현했던 것입니다.
학생의 재능도 훌륭하지만 그러나 이 학생의 재능을 알아보고 또 인정을 해주었던 그 교수님도 얼마나 훌륭하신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자신을 지으신 주인을 알아보고서 얼굴이 붉어져 버린 혼인잔치의 물과 같이 우리도 역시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되시는 주인을 알고 창조와 인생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앞에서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빌립보서 3장 말씀을 통해서 소명, 푯대를 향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상반절 말씀을 조금 쉽게 번역된 우리말 성경으로 보게 되면 바울은 자신의 지난날의 자랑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내게 유익하던 것들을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다 해로운 것으로 여깁니다. 내가 참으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는 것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으로 인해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심지어 배설물로 여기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서에서 자기가 그동안 자랑으로 생각했던 것들을 이제는 해로 여기고 또한 그것을 배설물처럼 여긴다고 말을 합니다. 바울의 인생을 보게 되면 그는 참 자랑할 것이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태생적으로 보게 되면 태생적인 자랑거리도 있었는데 그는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던 사람이었고 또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베냐민 지파였으며 그리고 자신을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고 하는 말은 그의 집안이 얼마나 엄격하게 율법을 준수하는 그러한 정통 있는 집안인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 보면 모르드개 같은 사람이나 에스더와 같이 강인하고 그리고 용기 있고 충성심이 가득한 사람이 바로 이 베냐민 지파에 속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왕이 또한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스라엘의 12지파 가운데 10지파가 북이스라엘로 분리해서 나갈 때에도 유다 지파와 함께 남유다에 충성되게 남아있었던 지파가 바로 이 베냐민 지파였던 것입니다. 강인하고 그리고 용기 있고 충성되고 그리고 신실함으로 대표되는 지파가 바로 이 베냐민 지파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바울이 살아왔던 생애 속에서도 자랑거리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의 성장 과정을 보게 되면 그는 율법을 엄격하게 지키는 바리새파에 속해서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그 당대 가장 뛰어난 율법학자 밑에서 수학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율법에 대해서 열심히 있었던지 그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교회를 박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전통과 유대인의 율법에 대해서는 아주 세세한 규정까지도 빠짐없이 지키고자 했던 엄격한 종교인이었음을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태생적으로 볼 때나 그리고 그가 살아왔던 삶의 과정을 볼 때나 자랑을 하고자 한다면 얼마든지 자랑할 것이 많았던 것이 바로 그가 살아왔던 지난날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게 된 뒤로 그의 모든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자랑들을 이제는 가치 없는 배설물과 같이 여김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헛된 것을 향해서 달려왔던 그의 지난날의 삶을 바라보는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는 예수 안에서 시작되었던 그의 새로운 소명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소명을 향해 달려가는 바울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었을까요? 먼저 첫 번째로 그의 인생은 주인을 만난 인생이었습니다. 8절과 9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는 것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으로 인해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심지어 배설물로 여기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한 것입니다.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의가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얻는 의, 곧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께로서 난 의입니다.
바울이 지난날 그토록 큰 가치를 두고 그곳을 향해 살아왔던 그 모든 것들을 그는 배설물처럼 여기고 그의 인생에 유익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해로 여기게 된 것은 8절에 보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삶에 이토록 큰 반전을 가져왔던 것은 바로 예수를 아는 지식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를 아는 지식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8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그 앞에 짧은 수식어를 붙이고 있는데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를 아는 지식, 바로 그 앞에 그는 내 주라고 하는 짧은 수식어를 덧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알게 되었던 예수에 대한 앎은 무엇이었느냐? 바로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알게 되었던 예수에 대한 이 지식이 그로 하여금 새로운 소명의 삶을 시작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8절과 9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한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 발견되다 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은 내가 찾아서 내가 무언가를 발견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께로부터 발견되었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난날 살아왔던 삶은 그가 무언가를 발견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삶이었습니다. 내 생각을 가지고, 내 열심을 가지고, 내가 무언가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왔던 삶이 바로 바울이 지난날 달려왔던 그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 되었느냐? 그토록 열심히 달려왔고 그토록 힘껏 달려왔는데, 그런데 그가 달려왔던 그의 인생의 결과는 주님을 대적하는 삶이었고 교회를 핍박하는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의 열심의 결과가, 그의 인간적인 열심의 결과가 결국 그를 그와 같은 결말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를 만난 뒤에는 그는 예수께서 자기를 발견하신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내 꿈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꿈을 발견하기를 원했고, 내 소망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소망을 발견하기를 원했고, 내 비전이 아니라 예수의 비전을 향해 달려가기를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발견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내 인생이 발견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그는 희망하고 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내 생각을 가지고 내 열심을 가지고 내가 정해놓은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지으신 그 주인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그분 안에 발견되어지기를 원하는 삶인 것입니다. 주인의 집에는 많은 그릇들이 있습니다. 그 그릇들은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용도도 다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그릇들 속에는 주인의 계획이 담겨 있고 주인의 소망이 담겨 있고 주인이 그 그릇을 쓰고자 하는 용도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주인은 그 그릇의 모양에 맞는, 그 그릇의 용도에 맞는 계획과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내가 발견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열심으로 어딘가를 향해서 달려가다 보면 어딘가 와닿겠지 하는 내 열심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지으신 주인 안에서 내가 주인의 목적에 맞게, 주인이 쓰시고자 하는 그 쓰임새에 맞게, 주인이 쓰시고자 하는 곳에 귀하게 쓰임을 받는 아름다운 소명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는 자신의 인생을 향하여서 예수께 잡힌 바 된 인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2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달려가는 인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 달려간다 라고 하는 말은 원어 성경의 의미를 찾아보게 되면 헬라어로는 디오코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말의 의미는 사냥꾼이 사냥감을 쫓아가는 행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사냥감이 사냥꾼을 피해서 얼마나 그 사냥꾼을 피해 달아나기 위해서 얼마나 달려가겠습니까? 그런데 능숙한 사냥꾼처럼 결코 사냥감을 놓치지 않는 사냥꾼처럼 그 사냥감을 쫓아가는 행위를 가리키는 것이 바로 이 디오코, 달려간다 라는 말입니다. 바울의 지난날의 삶을 보게 되면 그의 인생은 이처럼 디오코의 인생, 달려가는 인생이었습니다. 마치 사냥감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집요하게 추적을 하는 사냥꾼처럼 그의 인생은 그의 욕망을 향해서 그가 정해놓은 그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추격하고 또 그들을 잡아다가 핍박하는 인생을 살았던 것이 바로 그의 디오코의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열심을 가지고 그리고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그런 힘껏 달려가는 인생을 살았던 것이 바로 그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렇게 달려가는 바울을 한순간에 멈추어 세우십니다. 바울아, 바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말씀하시면서 어디를 향해서 달려가는지도 모른 채 무작정 그의 인간적인 열심을 가지고 세속적 열심을 가지고 달려가는 그 바울을 주님께서는 그 자리에 멈추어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를 전혀 다른 인생의 방향을 향해 달려가게 하시는데 바울은 이를 향하여서 말하기를 이제 나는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기 위해서 이제 달려갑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는 나도 예수께 붙잡혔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이전의 인생은 그의 욕망을 붙잡기 위해 달려갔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 위해 달려갔고, 마치 사냥감을 쫓는 사냥꾼처럼 그렇게 달려갔던 인생이었지만, 그러나 어느 날 더 능숙한 사냥꾼 되시는 주님께서 바로 바울을 사로잡으시는데, 이제는 그가 전혀 다른 인생의 방향을 향해 달리도록 그를 사로잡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의 인생의 방향을 바꾸어 놓으시는데, 이제는 예수께서 그를 붙잡으신 그 목적과 방향을 향해서 달려가는 인생으로 바꾸어 놓으셨던 것입니다. 목적과 방향을 설정한 이가 누구이냐? 이전에는 바울 자신이 자신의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설정했지만, 그러나 예수께 잡힌 이후로부터는 이제는 그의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께서 그의 인생의 방향을 정하시고 그의 인생의 목적지를 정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사냥감을 놓치려고 하지 않는 집요한 사냥꾼처럼 나도 이전의 바울과 같이 나의 욕망을, 나의 야망을 향해서 오늘도 우리 인생의 다름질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바울처럼 내 욕망과 내 야망이 아니라 예수께서 나를 붙드신, 예수께서 나를 잡으신 그 부름의 목적을 바라보며 그곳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입니까? 여러분, 나를 붙잡으신 훨씬 능숙한 사냥꾼 되시는 우리 주님의 그 손을 붙들고 이제부터는 예수의 비전과 예수의 소망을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 인생입니다. 13절과 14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형제들이여, 나는 그것을 붙잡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한 가지만은 말할 수 있는데 곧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붙잡으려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위해 표대를 향해서 쫓아갑니다. 부르심의 상을 향해서 표대를 바라보고 달려가는 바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달리기를 하는 사람의 비유를 합니다. 상을 바라보면서 표대가 꽂혀있는 최종 목적지를 향해서 달리기를 하는 선수의 자신의 인생을 비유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달리기에서는 빨리 달려가는 사람에게 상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신앙의 다름질에서는 어떤 사람에게 상이 주어지느냐? 빨리 달리는 사람이 아니라 부르심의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에게 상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빨리 달린다 하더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먼 거리를 달릴 수 있다 하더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 상은 부르심의 그 상을 향해서 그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상은 완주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끝까지 완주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당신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소명의 길을 끝까지 순종함으로 달려가셨습니다. 기도하며 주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공생애의 길을 달려가셨습니다. 그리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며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간구하셨던 그 겟세마네 동산까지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빌립보서 2장 8절의 말씀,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는 말씀처럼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기까지 그 소명의 길을 잘 완주하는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바울은 앞서 달려가신 그 주님을 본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달려가신 그 고난의 길을 그도 달려가기를 원했고, 주님께서 끝까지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에서 그 공생의 삶을 마치셨던 것처럼 바울도 그 십자가까지 달려가기를 원했으며, 그리고 그 십자가 너머 부활에 이르셨던 그 주님을 본받아 그도 그 주님의 부활이 자신의 부활이 되기를 소망하며 그에게 주어져 있던 소명의 길을 달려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먼 길을 달려도 상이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상은 표대를 향하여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이에게 주어지는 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이 소명의 다름질에서 끝까지 예수님처럼 잘 완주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작도 아름답지만 그러나 그 마지막도 주님의 칭찬 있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달리기를 하는 사람은 결승선을 통과할 때까지 죽을 힘을 다해 달려갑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달려가는 이유는 결승선 이후에 그에게 주어지는 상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모두가 다 정해진 결승선을 향해서 달려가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은 이 결승선이 우리의 인생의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결승선 너머에는 우리를 위하여서 상을 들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소명의 다름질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우리 부산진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응답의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다.